즐겁고 재미있고 귀에 쏙쏙 들어오고 또 듣고 싶은 레지오 훈화입니다. 자, 이제 8장 여러분들 미사에 대한 이야기가 끝났고 이제 9장입니다. 레지오 단원과 그리스도 신비체라는 제목에서 1번 이 교리는 레지오 봉사의 기초이다. 이 첫 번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지오 단원들이 봉사하고 활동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교리가 무엇이냐? 어떤 것을 간직하면서 우리가 활동하고 또 이렇게 봉사해야 되는가? 자, 여기 보면은 앞부분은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85페이지 이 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. 바오로 성인의 가르침에 따르면 그리스도와 세례를 받은 신자들의 일치는 마치 한 몸에 붙어있는 머리와 그 지체들이 일하고 있는 것과 같다. 각 부분은 저마다 독특한 기능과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. 어떤 부분은 더 귀중하고 어떤 부분은 그보다 못할 수 있다. 그러나 신체의 모든 부분은 서로 의존하며 하나의 생명이 신체의 모든 부분을 살린다. 자, 밑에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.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만물을 완성하시는 분의 계획이고 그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진다. 즉 그리스도는 이 몸의 머리요 우두머리이시며 없어서는 안 될 완전 무결한 부분으로서 모든 부분은 이곳에서 힘과 생명을 받아 나누어 받는다. 우리는 세례를 받음으로써 더할 수 없이 밀접한 관계로 그리스도께 결합되어 있다. 이게 여러분들 레지오 단원들이 명심하면서 활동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우리는 세례 성사를 통해서 예수님과 결합되어 있고 예수님은 몸이시고 우리는 그 교회라는, 아니, 예수님은 머리이시고 우리는 교회라는 몸의 일부분, 구성원들이다. 평상시에 여러분들 손톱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해서 이 손톱 빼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예? 어떻게 돼요? 1번 아무 상관없다. 2번 손톱이 날 때까지 계속 아프다. 몇 번이에요? 맞아요. 아무리 우리 신체 중에서 아무리 내가 볼 때 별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 그게 없어버리면 온 몸이 다 고통을 받아요. 고통을 받고 머리도 그 고통을 그대로 느끼죠.
그러니까 세례를 받으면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. 내가 죄 짓거나 내가 넘어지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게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몸이 아픈 것처럼 교회가 아파하고 머리이신 예수님도 아파하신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. 손톱뿐만이 아니죠. 나는 머리가 좀 별로 성가셔갖고 이거 다 그냥 뽑아버리면 어떻게 되어버려요? 다시 날 때까지 후회하겠죠. 미안해요. 또 혹시 머리 없는 분들 저기 할지 모르. 예. 날 때까지 후회하겠죠. 거울 보면서 아우 괜히 뽑았네 막 이러면서 계속 그 생각만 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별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야, 그냥 미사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수님하고 다 연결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하느님에게서 떨어져 나갈 때마다 예수님 고통받고 있어요. 레지오 단원은 이거를 마음속에 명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. 왜 그러느냐? 이따가 다음 주에 보면은 이제 이 그리스도의 신비체, 이거를 신비체라고 하는데 이 신비체가 성모님과 어떤 관계인지를 이제 교본이 설명해 줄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레지오 마리아 활동하시면서 나 예수님하고 연결되어 있다, 그렇게 잘 기억하면서 일주일 동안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어떤 것도 우리 몸에는 쓰잘데기 없는 것이 없듯이 우리들도 교회 안에서 하느님 안에서 결코 필요 없거나 의미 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, 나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거, 이거를 잘 기억하면서 활동하는 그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훈화 끝났습니다.